안녕하세요. 유로진 남성의원 대표원장 김관수입니다. 여유증이란 여성형 유방의 준말로서 여성처럼 가슴이 튀어나온 경우를 이야기하겠습니다. 첫째는 그 유선 조직의 발달이 과도한 경우를 들 수 있겠고, 두 번째는 지방의 축적을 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외의 경우로서 내과적인 그 내분비 이상으로 인해서 유선이 축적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는 내분비적인 검사를 해보는 게 가장 적정하겠습니다. 그리고 청소년기의 그 호르몬의 이상에 의해서 일시적으로 유선이 좀 발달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에 있어서는 정상적인 한 과정이기 때문에 한 2년 정도 기다려보는 게 가장 적정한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유증은 대개 그 지방형 유선과 섬유형 유선으로 두 가지로 구분해 볼 수 있겠어요. 성상을. 지방형 유선에 있어서는 운동이나 어떤 식이요법으로 좀 줄여줄 수가 있지만, 섬유형은 그런 방식으로 줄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 환자분 중에 한 분이 있는데, 그분은 헬스 트레이너예요. 헬스 트레이너인데 운동을 정말 많이 해서 지방이 하나도 없는데 그분은 여유증으로 오셨어요. 그래서 그분을 보면은 섬유성 유선인데, 그런 경우에 있어서는 운동으로 줄일 수가 없겠어요. 그래서 그런 경우는 어쩔 수 없이 수술적 요법을 동원할 수밖에 없습니다. 첫 번째는 식이요법이 있을 수 있겠고, 두 번째는 운동으로 제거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말했듯이 섬유성일 경우에 있어서 또 운동이 제대로 잘 되지 않는 분들에 있어서는 어쩔 수 없이 수술적 요법이 필요할 수밖에 없겠습니다. 첫 번째, 과거에는 여유증 수술이 있을 때 외과적인 수술 방법에 의해서 수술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첫 번째는 일반외과에서 주로 수술을 하게 됐는데, 일반외과에서는 유륜에 상처를 크게 내서 활과 가위를 이용해서 제거를 하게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둘투둘하다 할지, 그 다음에 움푹 패이는 그런 부작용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한 8년, 10년 전부터는 지방흡입과 동시에 유선을 제거하는 방식을 사용을 하게 됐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굉장히 매끄럽게 잘 됐죠.
근데 이제 이런 수술을 하면서 몇 가지 합병증들이 나오게 됐죠. 유선이 좀 남는다든지, 그 다음에 너무 좀 과도해서 움푹 패인다든지, 그 다음에 가슴 피부 괴사, 그리고 수술 후 모양의 이상 같은 이런 약간 합병증들이 발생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극복하는 과정에서 가슴의 형태, 지방의 분포도, 그 다음에 유선의 두께, 그 다음에 대흉근의 발달 상황, 그 다음에 피부 처짐 정도, 그 다음에 유선이 지방형이냐 섬유형이냐 하는 그런 분류에 따라서 계획을 세우고 수술 방침을 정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일이 됐어요. 수술 결과에 있어서도 영향이 참 많이 있습니다. 이런 것을 알고 하는 것과 모르고 하는 것이 말이죠. 수술 첫날은 가장 큰 합병증 한 가지가 있죠. 출혈입니다. 그래서 저희들도 출혈 예방에 굉장히 각별한 신경을 쓰지만은 환자분께서도 혹시 출혈 증상이 있을 때 그에 따른 반응해주고 빨리 그런 증상이 있으면 저희한테 알려주는 게 중요하고요. 두 번째는 압박복을 착용을 할 때 피부가 중첩돼 가지고 모양이 좀 틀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피부를 잘 펴서 압박복을 입는 게 중요하겠어요. 그리고 수술 후 한 3일 정도는 충분한 휴식을 취해주는 게 중요하겠고, 대개 이 일주일 후부터는 운동도 할 수 있지만은 그 전 일주일, 3일 정도까지는 충분한 휴식, 일주일까지는 적정한 휴식이 필요하겠습니다. 그리고 수술 후 한 2주에서 3주 정도 지나면 고주파를 사용을 해서 적정한 관리, 그 다음에 피부 손질, 그 다음에 안쪽 내부 조직들의 치밀성을 잘 유지해 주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물론 한 일주일 후부터는 가벼운 운동은 가능하겠습니다. 그렇지만은 정상적인 운동은 한 달 이후부터 가능하겠고요. 그 다음에 수술하고 나면 피부가 딱딱해지는 현상이 발생을 하게 돼요. 그리고 그런 현상은 대개 3주부터 발생이 되는데 한 2개월이나 3개월 정도 가면서 풀리게 됩니다. 그리고 간혹 환자분에 있어서 한 50% 정도에서 수술한 부위 피부 감각에 이상이 오게 됩니다. 이런 경우는 한 7개월 정도, 8개월 정도 가면서 좋아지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여유증은 단순한 한 가지의 질환 같지만 내부적으로 보면 다양한 체형 형태가 있습니다. 그 형태에 따라서 그 분류를 잘하고 계획을 잘 세우고 수술을 할 수 있다는 게 중요하고요. 두 번째는 다양한 합병증을 겪어본다는 것이 참 중요할 것 같습니다. 제가 수술을 개발하는 과정에서 많은 합병증을 겪어봤고 그 합병증을 처리하는 과정에서 얻은 그 느낌이 참 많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수술을 과감하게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적정하게 중용을 지키는 수술을 할 수 있다는 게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